농사왕 재배맨. 안녕하세요, 농사왕 재배맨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서울 집에 왔는데요. 좋았습니다. 네, 오랜만에 서울 집에 왔는데요. 제가 이천이십 년에, 아, 이천이십일 년이구나. 이천이십일 년에 토마토를 오늘 처음으로 수확을 했습니다. 처음으로 수확을 해가지고 지금 부모님 한 팩 먼저 갖다 드리려고 가지고 왔는데, 이 자식이 열심히 키운, 열심히 농사지은 토마토를 받으시고 감동하시는 부모님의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기 저희 어머니가 보이시는데요. 그리고 제가 지금 창문을 열고 있는 이유는 에어컨이 고장났습니다.
좀 해라.
어머니, 토마토입니다.
가스잖아. 어, 고마워. 잘 먹을게. 저거는 뭐야? 어, 그래.
이건 지훈이.
얼른 와. 나와.
네.